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파워엔돌핀 건강전도사 김정옥 강사 인사드립니다. 안녕. 사랑해요. 네, 반갑습니다. 잠깐 힐링하고 내 몸속 독소도 제거하고 암세포도 제거하고, 자, 마음을 열어서 함께 해보겠습니다. 자, 머리를 흔들고 절 따라서 해볼게요. 자, 머리 흔들어, 어깨 흔들어, 발을 흔들어, 엉덩이를 흔들어, 온몸을 흔들어. 자, 다 열으셨죠? 다 여시고 한번 조그맣게 한번 웃어볼까요? 네, 웃음 시작. 아하하하하하하하하하. 아, 행복하다. 네, 한번 화근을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나는 행복을 만들어내는 행복공장 공장장이다. 네, 다시 한번. 나는 행복을 만들어내는 행복공장 공장장이다. 네, 여러분이 행복공장 공장장의 주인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제가요, 곰다리 체조를 한번, 뇌가 건강해지는 체조 한번 가르쳐 드릴게요. 한번 같이 해볼게요. 자, 엄지, 엄지, 엄지. 네, 엄지를 해서 곰다리가 4개죠? 자, 곰다리 4개, 새다리 2개, 곰다리 4개, 새다리 2개, 곰다리 4개, 새다리 2개, 합이 6개. 네, 손가락 운동을 많이 해주시면 내 두뇌가, 뇌가 건강해집니다. 예쁜 뇌로 바뀝니다. 그래서 이 손가락 운동을 자주 해줘야 돼요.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자주 해주시면 내 머리가 건강한 뇌로 바뀝니다. 기억력도 좋아지고, 네, 어린아이들도 이거를 자주 따라서 같이 해주시면 지능도 발달되고 IQ가 좋아지죠. 그래서 공부도 잘하게 됩니다. 꼬마들도 같이 따라서 함께 해봐요. 사랑해요. 다시 한번 곰다리 시작. 곰다리 4개, 세 다리 2개, 곰다리 4개, 세 다리 2개, 곰다리 4개, 세 다리 2개, 합이 6개. 네, 얼른 이렇게 안 되면 마지막에 6개를 만들면 돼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시작. 곰다리 4개, 세 다리 2개, 곰다리 4개, 세 다리 2개, 곰다리 4개, 세 다리 2개, 합이 6개. 네, 잘하셨어요. 네, 합이 6개는 합이 6개. 네, 그렇게 한 번씩 동영상을 다시 틀어놓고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자, 웃음 연습. 소리 안 나게 웃는 웃음. 시작. 하하하하하하하하. 아, 좋다. 네, ET 웃음 한번 해볼게요. 자, ET. 자, 손끝을 이렇게 쫙 맞히세요. 하나, 둘, 짠. 하나, 둘, 짠. 하나, 둘, 짠. 이걸 잘 맞추셔야 아주 좋답니다. 자, ET 웃음. 아하하하하하하하하하. 아하하하하하. 아. 이게 ET 웃음입니다. ET 웃음. 하하하하하. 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이제 제가 아름다운 시 한번 시 낭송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뭐 시는 아니지만 이쁘게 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짧은 말 한마디, 무심코 들은 비난의 말 한마디가 잠 못 이루게 하고 부주의한 한마디 한마디가 파괴의 씨가 되어 절망의 기름을 붓는다. 새치 혓바닥이 말 한마디에 마음은 웃기도 하고 울기도 한다. 여러분은 혹시 어떠신지요? 정 담아 들려주는 칭찬의 말 한마디가 하루를 기쁘게 합니다. 사랑의 말 한마디가 소망의 뿌리가 되어 열정의 불씨를 당깁니다. 진실한 말 한마디가 불신의 어둠을 거두어 가고 위로의 말 한마디가 마음을 아물게 하며 전하지 못한 말 한마디가 평생 후회하는 삶을 만들기도 합니다. 말 한마디는 마음에서 태어나 마음의 씨를 뿌리고 생활에서 열매를 맺습니다. 짧은 말 한마디가 긴 인생을 만들고 말 한마디에 마음은 웃기도 하고 울기도 하지만 긴 인생의 짧은 말 한마디의 철조망에 갇혀서는 안 됩니다. 너무너무 좋은 글이라서 제가 읽어드렸습니다. 네, 부주의한 말 한마디가 정말 한 생명을 잘 되기도 하고 못 되기도 하고 그러죠. 웃음 운동을 많이 하고 사시면은요, 긍정적인 사람으로 변화가 됩니다. 그래서 말도 더 예쁜 말을 많이 하게 되고 상대방을 생각해가면서 얘기도 하게 되고 그럽니다. 그래서 항상 웃고 사는 연습이 너무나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정말 힘들었을 때 살고 싶은 마음이 없을 때도 많았었는데 웃음 치료 운동을 하고 나서 너무너무 기쁨이 샘솟는 삶이고 행복하고 내 몸이 건강해지고 하기 때문에 정말 이렇게 행복한 세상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저와 같은 사람이 계시면 이렇게 변화될 줄 믿습니다. 매일같이 이렇게 저를 보면서 따라서 하시고 하시면 인생이 확 바뀝니다. 자, 좋은 명언을 하나 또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따라 해보겠습니다. 가짜 친구는 소문을 믿고 진짜 친구는 나를 믿는다. 다시 한번, 가짜 친구는 소문을 믿고 진짜 친구는 나를 믿는다. 네, 여러분 정말 진짜 친구를 인생 살아가면서 한 3명 정도 잘 만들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아주 평생이 행복하답니다. 그래서 가짜 친구들이 많잖아요. 저는 그래서 친구를 잘못 사귀고 내 마음을 다 주고 해갖고 그런 못된 친구들을 사귀어가지고 사기를 당하고 그랬습니다. 여러분들은 절대 그런 일이, 이 방송을 들으신 분들은 절대 사기 당한 일이 평생 동안 없기를 바랍니다. 네, 혹시 돈거래도 절대 안 하셔야 합니다. 돈거래 하시면 피눈물을 볼 수도 있습니다. 돈을 줄 때는 받을 생각을 하지 말고 주랍니다. 빌려줄 때 받을 생각을 하고 받으면 정말 정말 내중에 땅을 치고 통곡을 하게 됩니다. 한이 맺히게 됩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돈거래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긍정을 끌어당기는 마법의 비법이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그게 무엇인지 아세요? 감사합니다. 항상 감사하면서 사셔야 행복하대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날마다 감사를 노래 부르고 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저를 한번 따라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감사, 그럼에도 감사, 그럴수록 감사, 그것까지 감사. 오늘도 감사, 내일도 감사, 이래도 감사, 저래도 감사. 한순간순간 매일매일 감사하면서 살아요. 범사에 감사하면서 살아요. 그러면 날마다 행복하고 웃음도 그만큼 잘 나옵니다. 혼자 웃음 운동을 하려고 그래도 웃음이 안 나온다는 분들이 많아요. 감사해 보십시오. 그러면 혼자 웃어도 웃음이 잘 나옵니다. 아, 나는 감사해. 웃음 치료 운동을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해. 신이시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처님 믿으신 분은 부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시고, 하나님 믿는 분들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면서 감사 노래를 항상 부르시기 바랍니다. 저는 물 한 잔을 마실 때도 속으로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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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한 서너 번에 나눠서 마시면서 감사를 한 10번을 한다 생각하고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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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이렇게 마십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 그만큼 이 물이 또 보약이 된답니다.
웃음도 그런 마음으로 웃으면 정말 정말 보약이 됩니다. 아주 몸에 좋은 비싼 보약도 이게 뭐 얼마나 정말 몸에 들을라나, 이 약 먹고 나슬라나 이런 마음을 먹고 비싼 보약이라도 먹으면 절대 효과가 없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약을 먹을 때도 그렇고 이렇게 웃음 치료 운동도 할 때도 그렇고 웃음 치료 운동이에요. 이렇게 일부러 웃으면서 막 몸을 움직이면서 하는 게. 그래서 웃긴 일이 있을 때만 웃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죠. 그런데 웃을 일이 없을 때도 내가 웃음 운동을 해야 되잖아요. 웃길 일이 별로 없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웃음 연습을 많이 하고 사셔야 행복한 삶이 됩니다. 다시 한번 웃음 연습 작은 소리로 저는 할 테니까 큰 소리로 한번 해보세요. 자, 웃음 시작. 아하하하하하하하하. 아, 감사해요. 아, 너무 좋아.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요. 네. 행복하시죠? 기분 좋죠? 이렇게 해서 매일매일 연습하시면 너무너무 잘하시게 됩니다. 희망을 가지세요. 내 몸이 건강해지고 행복해지고 이보다 더 좋은 멋진 삶이 어디 있겠습니까? 네, 날마다 날마다 웃고 사시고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좋아요와 구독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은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자가 돼주신 우리 회원님들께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어,
웃음송을 한번 제가 해보겠습니다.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아리랑 노래에 맞춰서 하는 건데요. 웃어요, 웃어요, 웃어보아요. 이런 식으로 하는데요. 자기 무릎에다가 허벅지에다가 박수를 이렇게 하냐면요. 이쪽을 책상에다 해도 되죠. 여기서 안 보이니까 책상을 할게요. 무릎 반대쪽, 그러니까 오른쪽, 왼쪽, 자, 이렇게 웃어요, 웃어요, 웃어보아요.
웃으면 행복이 찾아온다네. 나를 버리고 가신 행복도 웃으면 행복이 찾아온다네. 잘하셨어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허벅지를 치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 시작. 웃어요, 웃어요, 웃어보아요. 웃으면 행복이 찾아온다네. 나를 버리고 가신 행복도 웃으면 행복이 찾아온다네. 자, 배에다 힘주고 웃음 운동 시작. 발을 굴리면서 도리도리 하면서
아,
성파 능력 다시 한번 시작.
요걸 여기다 이렇게 버려놨어요. 더 크게, 더 크게! 와, 그래도 1분이 안 됐네. 한 번 더. 시작!
힐링하시고 행복하셨죠? 아, 여러분들 저 파란 하늘처럼 하얀 구름처럼 맑게 감사하며 살아요. 다음 시간에 봬요.